청정지역으로 여겨졌던 함양군에서도 코로나19 확진자가 판명되어 주민들이 경악한 가운데 서춘수 군수가 긴급 기자회견을 2020년 9월 11일 오전 11시 30분 함양군청 3층 다목적 회의실에서 열렸다. 이날 기자회견에서 서군수는 오전에 연락받고 사시나무 떨듯이 떨었다며 관계기관과 각 사회단체 주민 등과 긴밀히 협조하여 필요한 조치를 다할 것이며 확진자 가족들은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중이니 검사 결과가 나오는 대로 조치하도록 하겠다고 말하였다. 또한 현재 방역 2단계 조치를 2.5단계로 상향해서 시행하므로 국민들이 이에 거리두기를 철저히 지켜주시고 행사나 모임을 자제해 줄 것을 당부하였다. 뒤이어 질의응답 시간에 확진자가 확진 판정 받은 후 함양군에서는 2시간 후 문자 발송이 된 점에 대해 질문하고 확진자가 병원 방문 후 한 곳은 폐쇄 조치하였으나 한 곳은 계속 진료를 하는 점, 특별 방역 조치는 어떻게 할 것인지 등의 질문에 군수와 실과소장들은 자세히 설명하였다.
지금까지 우리 함양군을 잘 지켜 나왔습니다만은 불미스러운 일이 생겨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게 돼서 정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 함양군에서 코로나19의 확진 환자 2명이 발생됐다는 사실을 말씀드립니다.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서 정말 송구합니다.
함양군 재난안전관리본부는 코로나19 방역에 총력을 다하여 오던 중 오늘 아침 7시 35분에 확진 환자 1명이 확인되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불안감 해소와 추가 감염 예방을 위해서 현재까지 확인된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지금까지 파악된 확진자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이크 왜 나오노?
함양 2번 확진자는 함양읍에 거주하는 62년생 남성으로 함양 지리산 콜택시 기사입니다. 한마음병원에서 발열, 기침, 가래 증상으로 9월 2일, 9월 5일, 9월 7일 3일간 진료를 받았으나 호전이 없어 9월 10일 함양 성심병원 선별진료소에서 코로나19 검사 결과 9월 11일 오늘 아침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현재 의료기관 2개소 접촉자 확인과 대상자 동선을 파악 중에 있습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접촉자 2명은 가족으로서 우체국 택배 직원과 지역 내 식당 직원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 2명에 대해서는 검체를 채취하여 검사 의뢰를 하였고 그 결과는 오늘 오후 늦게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상남도 역학조사관의 지시사항이 있어서 9월 오늘 09시 40분 함양군 보건소 앰뷸런스를 이용하여 확진자 1명을 마산의료원으로 이송하였습니다. 현재 기침 증상이 조금 있고 치료 중입니다. 우리 군은 경상남도와 협의를 통해 심층 역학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감염원과 감염 경로, 접촉자를 파악하고 있으며 심층 역학조사 결과가 나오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군에서 조치한 사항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확진자가 발생한 지리산 콜택시 근무자가 13명입니다. 콜택시에 대한 영업정지와 함께 우체국 택배 고용자 지금 현재 26명으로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백전 공공식당 근무자 2명, 한마음병원 치료자 5명 등에 대해서는 자가격리 및 검체 채취를 해서 조속히 지금 검사 의뢰를 할 것입니다. 이와 함께 우리 함양군은 확진자 발생 후 긴급대책회의를 열고 선제적 대응태세 준비를 점검하고 전 간부와 읍면장 등이 참석하여 코로나19에 대한 대처 상황을 보고하고 추후 대응책에 대한 논의를 했습니다. 정부의 공식적 발표 외에 유언비어 유포 등에 즉각 대처하고 대국민 홍보와 함께 바이러스 차단에 전 행정력을 동원해서 총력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확산 방지를 위한 우리 군 조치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군 관내 모든 행사를 취소하고 연기 조치를 해오고 있지만은 오늘 이후 현재 확진 환자가 발생한 만큼 조치를 더욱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 군은 오늘부터 코로나 예방 대책을 강화하여 모든 고위험 시설 집합 금지, 모든 종교시설에 대한 대면 예배 금지, 중위험 시설 집합 제한 등을 실시하고 방역 대책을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 이상으로 강화했습니다.
다중이용시설 등 불특정 다수가 모이는 장소는 코로나19 방역 준칙을 강하도록 조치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의 협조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전 국민께서는 많은 불편이 있으시겠지만 관내 확산을 막기 위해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라며 예방수칙에 따라 일상생활 중 마스크 착용, 손 씻기, 기침 예절 등 개인위생 수칙을 준수하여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예방수칙을 잘 지키면 충분히 막아낼 수 있는 질병이니 독려하지 마시고 일상생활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부의 공식적인 발표에 따라 행동해 주시고 궁금하신 사항은 우리 함양군 보건소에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지금부터 질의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을 해주시는 기자님께서는 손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보건소장님, 택시 기사님이 9월 2일 날 2일부터 3만 명으로 갔다고 그랬는데 그때는 마스크는 하고 가긴 갔나요?
예. 예, 마스크는 다 하고 직원들도 다 마스크를 다 합니다.
하고 그 부분은 확실합니까?
저희들 CCTV 다 했어요. 예.
그러면은 물론 그동안 뭐 집에도 못 가시고 특히 보건소장님 같은 경우는 고생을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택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홍보를 또 했을 거 아닙니까?
예.
이분이 최초로 자기가 생각하기에 접촉자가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자기가 예상될 때.
지금 아직 끝났어요.
그거는 지금
이제 동대를 파악하고 있다.
예.
추적 중이다.
이송을 해가고 있고 우리 도의 역학조사관이 심층적으로 아마 조사를 해서
역학조사관이라는 심층적으로 한다는데 몇 명이 옵니까? 대략 함양에.
아, 지금 도에서 네 분이 계십니다.
네 분이 와
예.
예.
있고, 그다음에 인원이 더 확충이 될 수 있습니까?
예, 예.
아니면은
자, 경남신문의 서울시장님, 이게 264번이 맞습니까?
예, 우리 도 264 함양 이분입니다.
그 여기는 자료에는 없는데 다른데 지금 264번이라고 다 걸고 있더라고요.
아, <laughs> 경남 출신입니다.
예.
예.
도
뭐예요?
자, 예, 예.
전체로 봤을 때는 우리가 264번이고
그리고
264번, 예.
우리 함양으로 봐서는 지난번에 왔다가 오셨던 1번을 쳐서 이번 이제 2번으로 하나 더.
예. 그리고 두 번째, 백전면의 그 식당에 그 두 명이라 돼 있는데 이 식당에 밥을 물어본 사람이 여러 사람이 있던데.
그것도 현재 지금 우리가 파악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숫자가 확정이 안 되기 때문에 몇 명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 최근에 이게 지금 그 식당에 그 농협 직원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식사를 하고 가지고 지금 업무가 마비되고 지금 뭐 아무것도 못 한다는 내용이
그럼 식당은 농협 직원이 하고 있죠. 그건 부인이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이제 이렇게 발표를 함으로 해서 우리가 다른 한 사람 다 우리가 지적을 못하지만은 거기 다른 사람은 범위가 좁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검사를 하고 그렇게 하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합니다.
예, 이렇게 이제 홍보를 계속 해가지고 식당에 갔던 사람들은 빨리 검사를 하라고 이야기를
예, 메시지 보내고
식당에 CCTV 있습니까?
식당에 CCTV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백전 면장한테 특별히 지시를 해서
그러면 백전 면사무소 직원들하고 농협 직원들하고.
예, 예.
그 기간에 그 이제 숫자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 기간에 좀 출입한 사람 스스로 가서 검사를 받아라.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오늘 또 저희들이 조금 희망적인 것은 가족 두 분이 이 음성으로 판명이 되면은 조금 우리가 좀 수월한데 양성으로 나왔을 때 다시 우리가 모든 역학을 다시 조사를 해야 됩니다.
예, 그렇죠.
특히 이분은 택시 기사이기 때문에 손님도 많이 타고 내리지 않습니까? 그것도 파악하야 되고. 예.
예, 주간함양의 최경민입니다. 지금 최초 함양군에 이게 연락 온 7시 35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7시 30분입니다.
약 7시 40분경에 저희들이 성심병원에서 연락을 받았습니다.
아, 받았습니다.
예.
근데 지금 함양군의 국민 안내 문자가 최초가 9시 50분에 발송됐습니다. 그러면 그 2시간가량 국민들은 지금 다 노출되어 있었는데 지금 현재 이분이 확정 판정 받기 전에 성심병원을 두 차례 방문한 걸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 그 간호사들이라든가 이 사람들이 다 무방비 상태로 노출돼 있었는데 처음에 왔을 때 선별 진료소를 거치지 않고 바로 원장 상담을 해서 안에 비상이 걸렸었다고 합니다. 성심병원에서. 비상이 걸렸었는데 그럼 거기에 간호사가 주사를 놓은 간호사도 그렇고 간호사 그 가족들 학생들이 있었는데 이 2시간 동안에 만약에 군에서 좀 더 빨리 문자를 발송했으면은 거기 관련된 학생들이나 학교를 안 갈 수도 있고 이런 상황이 될 수 있었는데 이 2시간 동안에 함양군에서 무대응한 거 아닌가요?
저희들이 그 시간대는 저희들도 좀 더 명확하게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그분들 동선 파악이나 그런 걸 조금 저희들이
그래서 일단은 1차적으로 해가지고 알려줘야만이 대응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사실 7시 40분이라 40 정확한 시간이지만 그때가 우리가 발표를 예측을 못했잖아요. 뭐 있는 상태고 그게 이제 도로 통해서 또 성심병원을 통해서 우리가 연락을 받고 그동안에 조치를 하는 것이 그렇게 다 이게 좀 미흡한 점이 있지만은 2시간이라 저는 볼 때 도에 또 역학조사관 이걸 이송할 것이고 첫째는 환자를 마산의료원으로 보낼 것이 그것도 좀 대비를 해야 그동안에는 우리가 격리 조치를 했죠. 그 사람에 대해서는 가족과는.
근데 교육청 문자가 8시 반에 왔습니다.
예?
교육청에서는 각 학교의 문자를 8시 반에 발송했는데 함양군의 문자는 9시 50분에 국민한테 발송됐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학부모들이 이게 대해서 하는 지금 이야기하는 건데 이거는 좀 행정에서 이게 대해서 코로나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미흡하게 코로나는 제일 발생하면 1차적으로 동선부터 해서 다 공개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공무원들 토지하기 전에 국민들도 알 권리가 있는데 이런 부분에
그 이제 교육청에서 빨리 하는 게 도에서 아마 문자를 보내서 빨리 하는 건가?
예, 경남도청에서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것도 이제 우리 문자를 받아서 이제 우리 다시 전파를 하고 그래요.
예, 아니 군에서 예.
그래서 그 함양군에서 물론 문자를 보낼 경우도 있을 것이고 또 중앙이라든지 또 도에서도 전체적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물론 그 문자를 보내는 행위 자체가 또 중요하지만은 또 국민이 아는 것은 또 도를 통해서 알든지 우리 군을 통해서 알든지 또 교육청에서도 그만큼 빨리 알았기 때문에 그걸 조치한 걸 그렇게 이해를 좀 해 주십시오. 예.
예. 한동안 한태수 기자입니다. 다른 게 아니고 우리 군수님께서 금방 우리 함양군만의 강력 대응이라는 대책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강력 대책이 어떤 내용인지 알고 싶습니다.
그 강력 대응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우리 함양군은 수도권과 달리 2단계에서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에는 지금 이제 3단계는 가지 않고 2.5단계로 지금 하고 있는데 우리도 2.5단계로 좀 상향을 해서 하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저기 서군수 성장.
예.
우체국하고 농협하고 백전면 사무소하고 한마음병원은 지금 폐쇄했습니까? 폐쇄 조치했습니까? 아니면 지금 그대로 되고 있습니까?
함양병원은 지금 폐쇄를 했습니다.
아니, 우체국하고 농협하고 그다음에 백전면 사무소
우체국에는 저희들이 지금 폐쇄 조치는 안 하고, 예, 그분이 검사가 나오는 결과를 봐야 되고 직접 접촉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 소독, 방역 소독만 지금 전체적으로 다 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리고
이제
그리고 그 사람들 검체를 저희들이 다 의뢰했습니다.
농협하고 다 그렇게 지금 방역만 하는 상태고
예, 예.
그래서 지금 그런
한마음병원은.
한마음병원은 저희들이 그 동선이 겹치는 사람들은 저희들한테 와서 검사를 하고 지금 방역 소독을 하고 지금은 업무를 안 봅니다.
지금 이제 코로나에 대해서 전 국민이 많은 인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상태고, 백전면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문자를 보내서 알았지만 또 그 문자를 통해서 아, 내가 언제 거기에 식사 스스로 우리가 파악하기 전에 알고 있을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 스스로 검사를 빨리 받지 않았나 이렇게 하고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하나 더 질문하겠습니다.
네.
지금 성심병원은 몇 시에 폐쇄했습니까?
성심병원 제가 구체적인 시간은 제가 모르겠습니다. 모르는데 아침에 제가 한 10시경 정도에 제가 그 앞을 지나갔거든요. 그랬더니 다 쳐져 있더라고요. 환자가 안 받고 있더라고요.
폐쇄 시간은 모르고요. 한마음병원은 몇 시에 폐쇄했습니까?
한마음병원은 저희가 한 11, 저 여기 오기 전에 제가 이 폐쇄 조치를 하고 왔어요.
그 폐쇄는 도에서 연락이 와서 폐쇄를 한 겁니까, 그죠?
근데 아니, 저희들이 이야기했습니다.
아, 도에서.
예. 소독을 하고.
저희가 아침에 이걸 확인하고 8시 반에 <clears throat> 현장을 다 돌았습니다.
예.
현장 돌았을 때 성심병원 영업하고 한마음병원, 성심병원 문을 닫았고 한마음병원 영업하고 있더라고요. 또 9시에 다시 한번 더 갔습니다.
예.
역시 성심병원은 문을 닫았는데 한마음병원은 한참 진료를 하는데 아래 관리팀 없을 정도로 사람이 그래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똑같이 행정에서 한마음병원이 더 많이 이 사람이 갔는데 거기에 대한 정확하게
예, 그 부분은 저희들이 CCTV 확인해 본 결과 전 의료진들하고 일하는 분들도 전부 다 마스크는 착용하고 방역 수칙을 잘 지키고 있었어요. 있었고 저희들이 지금 당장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 그 폐쇄를 전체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방역 소독을 하고 난 후에는 업무를 개시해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방역 조치하고 내일은 업무 그대로 개시를 할 겁니다.
소장님, 지금 환자가 성심병원을 어저께 10일 날 한 번만 간 거예요. 혹시 간 적이 있어요? 한마음병원 갔다가 성심병원을
한마음병원은 2일, 5일, 7일 세 번 가서 진료를 받았고 그 이후에 증상이 완화되지 않으니까 성심병원, 예, 성심병원에.
몇 번 갔는데 성심병원 딱 한 번만 간 거예요, 어저께.
2차 갔습니다. 2차.
2차 갔지.
그래서 예,
성심병원 2차를 갔습니다.
3일간 이제 진료하다 보니까 차도가 없으니까.
원장님, 성심병원 두 번 간 거예요, 그럼?
예.
언제 언제?
성심병원 두 번 가고 한 번, 예, 성심병원 한 번, 한마음병원 세 번.
정신병원 한 번 한 번 가도 된다고. 예?
한마음병원 세 번, 성심병원 한 번이에요.
성심병원 두 번 갔다고.
야, 이렇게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이렇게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럼 한마음병원에서 이 정도로 세 번이나 와가지고 진료를 받아보고 이 뭐 이상했다고 이렇게 진단을 못했습니까?
아, 의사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답니다. 증상이 그러니까 보건소 가서 검사를 한번 받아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분이 안 왔어요.
어. 음.
이때가 생명이
예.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한마음병원에는 그때 동선을 겹치는 분들은 저희들이 명단을 다 확보해놨어요.
아무튼
네. 어쨌든 뭐 빨리 파악을 해가지고 연락이 돼가지고 검사를 하도록 조치를 취해주세요.
예. 예, 지금 검사를.
그래야 이 국민들이 좀 뭐 좀 염려가 좀 덜하지. 안 그러면 지금 엄청난 지금 뭐
특히 오늘 오후에 결과가 나온다니까 문자를 한 번 더 날려가지고 지금 유언비어가 그렇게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가족들이 벌써 걸렸더라고 하니까 빨리 날려서 오후에 결과가 나온다고 이야기했어요.
오기 전에 문자를 다 날렸기 때문에 이제 국민들은 대다수가 발생했다는 것을 이제 알고 있고, 예, 있고, 그래서 우리가 차근차근히 알아 챙기면서 예방 방역 조치를 하고,
예. 가족들도 걸렸더라고 이 얘기가 도니까. 예.
계속 전하는 김정민 기자입니다. 그 확진자 택시 기사분이 확정 판정받기 전까지 언제까지 근무했는지
근무를 택시 기사로서 자기 근무를
근무는 계속했습니다.
계속했어요.
네, 그분이.
오늘 아침까지도 그러면 했었죠.
오늘 아침에는 근무를 안 했죠.
오늘 아침에 근무.
왜냐하면 검사를 하고 나면 자가조치를 시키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검사를 하고 나면 결과 나올 때까지는 자가조치입니다.
자가조치를 하고 그걸 격리를 하니까 보통 잘 응하지 않는 경우가 조금 있어요.
어제 검사를 하고 나서는 근무를 안 했다고 보면 됩니다.
그 전날에 몇 시까지 근무했는지까지 파악이
시까지.
새로 파악했던 게 그까지는
지금 현재
그까지는 우리가 도수가 없어가지고 세세하게 아직 파악이 안 된 상태고 또 본인은 마산으로 이송을 했고 그러니까 우리는 상세히 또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군에서 우리가 조금 전에 주간함양의 최경인 대표도 말씀하셨지만은 군에서 통신을 이용한 이 급하는 부분이 조금 늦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더 나아가서 오늘 오후부터는 이 시간 이후부터는 좀 더 자세히 국민들한테 수시로 알려줘야 유언비어가 안 돌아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신속하게.
한방병원에 동선 겹치는 사람 파악됐다면 얼마나 됩니까?
저희들이 지금 진로 병부를 저희들이 확보를 했거든요. 한 120명 정도 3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동선에 그 시간대 겹치는 분들은 저희들이 지금 문자를 보낼 겁니다. 나와서 검사를 하게 네, 진로 있는 120명.
소장님 지금 그 중간에 도는 소문이 그 확진자 딸 가족이 사위랑 경남에 왔다 가고 나서 확진자가 아프기 시작했다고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목사가
예, 그거는 지금 사실 확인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소문을 도는데 우리 행정을 하다 보면 즉각 즉각 하기가 참 어려워요.
예,
이게. 물론 서울에 있고 물론 나름대로 우리는 다 보면 이게 다 지금 파악하고 있습니다.
야,
소장님, 중요한 게 지금 지금 최종 검사하기 전에 전날 선별 진료소를 거치지 않고 정신병원을 방문을 했습니다.
내보낸다.
방문을 한 사실 이걸 지금 군에서 놓치고 있는 것 같아요. 방문해서 원장하고 상담을 하고 가서 간호사 주사를 맞고 했는데 그때 마스크도 착용 안 된 상태라고 합니다. 간호사들하고 지금 우리가 확인하니까. 그걸 지금 확인해서 정확하게 그런 간호사들이 다 노출돼 있었단 말이에요. 그 전날에. 그 전날 와서 최종 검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전날 걸 파악하셔가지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날 근무하신 분들은 지금 저희들한테 와서 지금 검사를 오늘 아침에 다 했습니다.
지금 그걸 파악을 못하고 있잖아요. 지금 파악을 못하고 계시죠.
검사 채취를 다 했어요.
아니, 선별 진료소 거치지 않고 가서 안에서 원장이 비상을 걸어서 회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걸 지금 파악해서
그래서 우리가 행정에서 할 경우도 있고 또 병원이 의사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들도 또 우리가 의사기 때문에 조치를 하고 그리고 협조를 해서
아무튼 빠뜨린 부분은 없도록 병원하고 이게 스스로 정보 교류를 해가지고 빨리 조치를.
네. 아니 아침 7시 40여 분에 그때 받고 나서 영 당황을 했어요, 솔직히.
예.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챙기다 보니까 나름대로 챙긴다면 챙긴다 좀 누락된 것도 있고 또 그 사람의 확진자에 대한 동선도 다 파악해야 되는데 만나지 않고 직접 그 사람 이야기를 들어봐야 되고 한 사람 한 사람 그거는 조금 누락된 게 있으니까 그걸 다시 챙겨서 그리고 결국 중요한 것은 가족 두 분이 검사 결과가 어떻냐 거기에 대해서 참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오후에 나오니까.
그분이 음성으로 나올 경우에는 그래도 좀 한숨 돌릴 수가 있고 양성이 나왔을 때는 이제 그래서 그걸 대비해서 지금 현재 우리가 여러분들이 질문하신 그 사항들 전부 다 파악을 해서 우리가 검사를 할 수 있는 사람은 하도록 조치를 하고 이게 지금 검체를 바로 채취한다면 바로 또 내려가는 것이 아니고 도 전체 좀 밀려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루 이틀 정도는 그 결과가 걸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소장님, 그 성심병원은, 소장님, 성심병원은 폐쇄한 이유가 뭡니까?
예.
선별 진료소만 갔으면 폐쇄할 이유가 없잖아요.
아, 예. 근데 그거는 우리가 폐쇄 조치를 하는 게 아니고 자기들 스스로 알아서 오늘 환자를 안 받습니다.
네, 그
바로
예, 예, 예.
사람이 왔다 갔기 때문에 그 사람 안 받아요.
아니 자꾸 이게 저 연기가 나오는데 그 집의 사이가 서울에 사는데 목사님이다 이게
예, 저희들 지금 파악 중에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맞습니까?
있습니다.
확인하면 되는 거고.
예.
그 가족들은 증상이 없는 거예요?
예, 가족들은 지금 증상 있는 상황입니다.
우체국 직원이라 하셨는데 어디 우체국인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최고 직원, 어느 우체국인지를 이야기하시는데, 예, 함양 우체국입니다. 예.
그러면 조금 뭐 보완사항, 보모구청 뭐 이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해주십시오.
너무 이제 아까 공공식당도 해놓은 부분에서는 영업에도 우리는 그거는 있지만 조금 그걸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지금 함양에서 아마 오늘부터 아마 장사는 안 될 겁니다.
그래 해도 예, 그렇습니다.
그렇지. 예.
그래서 우리 언론 관계자 여러분들께서도 좀 보도를 잘 해주고 우리 그 국민들이 좀 안심을 하고 또 적극적으로 행정에 요구사항을 응해줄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좀 잘 해주시면
아, 마지막으로 하나만 오늘 아침에 그 리조트랑 앞에 모 빌라에 구급차랑 뭐 방호복 입은 분들이 와가지고 그 빌라에 들어갔다가 뭐 한 분을 데리고 갔다는데 그분이 누굽니까, 지금?
예, 예. 그 거주하고 있는 그 집일 겁니다. 그 우리들이 예, 아니 가족이 아니고 확진자를 저희들이 오늘 마산의료원으로 이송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차가 간 겁니다.
그 가족이에요? 확진자, 확진자를 데리고 갔구나.
예.
집에 자가격리를 하니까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확진자 숫자는 우리 여기 언론인들 다 와 계시는데 도에서 공식 발표하는 자료 아니면 다 그 집계가 확실히 됩니다. 막 외부 사람이 뭐 왔니 갔니 뭐 몇 명이 됐니 그거는 실제적은 아니고요. 도하고 중앙에서 확진자 수는 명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 숫자를 믿으시면 됩니다. 솔직히 우리가 숨기는 부분이 없고요. 예.
네.
어쨌든 오늘 이 시간 이후에 막 전파를 빨리빨리 좀 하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더 질문이 없으시면 네, 군수님 마무리 말씀 한번
예.
잘 좀 우리
해주시고 마치겠습니다.
그래.
국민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잘 좀 보도를 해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